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황실이 자견이 아주 많이 성장해서 아, 이제 또 분양할 시기가 거의 차갑니다. 예, 황실이가 이제 젖이 많이 부족해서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몸이 많이 야인 상태입니다. 아, 제가 그 황실이를 아, 국견협회에서 제가 아, 분양을 받아서 아, 지금 이제 암놈 정빈견으로 사용한 지가 지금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네, 아, 그 국견협회 제가 자원봉사도 하고 활동하면서 그, 어, 모 이사님이 가지고 있는 그 개가 아주 좋은 자견들을 어, 한 마리씩 이렇게 한 마리 내지 두 마리씩 아주 좋은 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참 그 한 마리 갖고 싶은데 어, 그 개를 제가 어, 분양 받기가 좀 경제적으로 좀 그래서 제가 자견을 갖다 드리고 황실이 암놈을 제가 한 마리를 받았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순놈만 좀 여러 마리 있었기 때문에 예, 암놈 요 황실이를 마지막으로 받았는데, 어, 이 황실이 자견이 그, 어, 첫 번째 난 그 자견이 딱 한 마리 지금 탄돌이라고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제 두 번째 그 탄돌이를 한 제가 칠 개월 차에 임신을 교배해서 한 구 개월 차에 제가 임-, 출산을 해서 예, 자견을 이제 제가 딱 한 마리 받았는데, 그 경험상으로 아, 뭐 좀 자견을 일찍 그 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구나, 경험적으로 제가 어, 어, 뺏어 먹을까봐. 근데 어, 요 황실이가 어, 그 진앙이 진진이라고 어, 두 마리 어, 출산해서 진진이 제가 암놈 가지고 있고, 어, 진앙이라고 어, 김강배 회원님이 가지고 계시고, 제가 사실은 이제 키-, 그 진앙이를 제가 키우려고 진수 이세로 키우려고 했는데, 어, 그분이 달라고 해서 제가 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진수 이세를 아, 키워올리려고 참 많이 고민하고 있던 차에 양지가 어, 제가 이제 박문수 이사님, 어, 국견협회 그분한테 받아서, 아, 제 개가 아니고 한 팔 년 된 개이기 때문에 빨리 좀 씨를 받자. 그래서, 어, 제가 요 황실이가 발정이 와서 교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황실이하고 교배해서 나온 개들이, 어, 이제 당찬이, 대찬이, 칸인데 아주 그 자견들이, 어, 어, 당찬이는 지금 이제, 어, 대전에, 어, 김성호 목사님이라고 목사님께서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고, 칸은 제가 이제 대전에, 어, 우리 공병섭 대표님, 그 지회장님 하시는 그분한테 제가 블랙탄 암, 어, 순놈을, 어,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암놈은 저, 어, 은영대 목사님이라고 오산 계신 목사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 진앙 이 세를, 어, 제가 간절히 좀 원하다 보니까 진수하고 교배해서 이 여섯 마리를 출산해서 그 중에 제가, 어, 어, 천왕이라는 개를 제가 가지고 있고, 나머지 개는, 어, 그 도시진돗개 유튜브 촬영하고 계신, 어, 화성의 곽예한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어, 연산군에 계신 우리 회원님, 그 다음에 뭐 여기 청주에 계신 회원님, 어, 제가 분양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천왕이를 가지고 키워 올렸는데, 이 그 황실이 자견은 일단 그 모색도 좋지만은 안색이 상당히 좋습니다. 안색이 일반 진돗개에서 나오지 않는 안색이 나옵니다. 보통 이제 진돗개는 눈이 붉어야 된다 그러는데, 어, 요즘 황실이도 눈이 붉지만은 요즘 이제 눈이 퇴한 진돗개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황실이 자견은 아주 눈이 그, 그 잘 익은 감색이 아니고 잘 익은 자두색처럼 아주 진합니다. 안색이 아주 진하, 진하고, 어, 어, 모색도 대체적으로 잘 나오고, 어, 그렇습니다.
요거, 요거 지금 원래 아, 일산 쪽으로 어떤 회원분께 회원 가입하고 가져가기로 했는데 그분이 번식하는 분이라 제가 좀 내키지 않아서 제가 좀 다툼이 있고 제가 안 드린다 하고 제가 키우려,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블랙타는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으로 가고 바다라고 이름 줬습니다. 바다. 어, 이제 요게 이제 광주로 갈 하늘이, 하늘이고, 아, 요게 이제 황구 수컷인데, 어, 제가 아직 어, 어느 분이 갈지 지금 결정이 안 됐습니다. 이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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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들. 아, 그 강아지 때 분양을 받으셔서, 예, 이제 예를 들어서 손을 문다 이런 애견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이제 보통 이제 사 개월, 오 개월 차 되면은 이빨이 빠지고 이제 지금 있는 이빨은 나온 이제 의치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치과에서 뭐 보철을 하더라도 임시 치아를 껴놨다가 다 맞추면은 이제 본치를 끼듯이 강아지들도 이제 어, 엄마에서 나와서 이제 그 뭐 한 이십오 일 지나면 이제 이빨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거는 이제 사 개월, 오 개월 되면 다 빠집니다. 근데 이제 어, 그 이빨이 빠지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막 깨물라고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거는 좀 잘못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 개월, 오 개월 차에 이빨이 빠지고, 아, 영구치가 나오는데, 어, 이제 얘네들이 제가 그 경험상으로 제가 느낀 거는, 어, 이게 손을 무는 거는 이게 견주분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먹이를 줄 때 손바닥에다 이렇게, 어, 손을 잡고 이렇게 주, 주면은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에다 이렇게 주든가 안 물리도록 해야 되고, 얘들이 이제 견주분하고 막 호기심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반응에 민감하게 그 보입니다. 그래서 어, 강아지들은 이제 그 뭐 이런 천 같은 거, 가죽 같은 거를 묶어서 이렇게 물게끔 그래서 사람이 물리지 않고 어, 어떤 그런 놀이를 통해서 어, 해야 되고, 혹시라도 뭐 이렇게 손을 장난하다 물거나 그러면은 단호하게 어, 어, 경고를 해줘야 됩니다. 아, 서열관계를, 아, 내가 주인이다, 견주다, 이런 생각을 꼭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음, 저쪽에서 지금 덤프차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소리가. 아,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견인 분들이 어, 개를 한 마리를 분양을 받았으면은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어, 잘 키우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먹는 거, 뭐 잠잘 곳, 뭐 이런 것도 보살피는 것도 중요한데, 어, 이런 뭐 물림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대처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많이 공부를 학습을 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람을 뭐 아프게 하려고 하는 무는 게 아니고 관심을 끌기 위해서 아, 뭐 또 어떤 민감한 반응을 보이거나 그러면은 아, 뭐 그 더 좋아하고 뭐 예, 어, 더 그 행동이 행동이 그 좀 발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꼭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주둥이를 꽉 잡고 어, 뭐 어떤 그런 행동을 한다거나 예, 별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던가나 그러면은 조금 어느 시, 한 삼 개월 정도만 지나도 뭐 어, 개가 사람을 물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우리 그 순수 토종진돗개는 제가 여러 마리 개를 갖고 있지만은 이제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일요일인데 어, 여러분들 어, 편안한 하루, 어, 즐거운 하루 어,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